안녕하세요. 산골 자연농원입니다. 오늘도 산골 자연농부 덜로 나와봤습니다. 요즘 덜 물가에 많이 피어나기 시작하는 요것, 요꽃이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달을 맞이하면서 피어난다고 달맞이꽃이라고 하지요. 달맞이꽃, 월견초. 요렇게 꽃이 피고 씨앗이, 씨앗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요 씨앗 주머니는 꼭 우리 참깨 같지요? 참깨처럼 위가 벌어지면서 씨앗이 나와서 번식을 하는 것이지요. 이렇게 씨앗이 생기고 꽃이 핀 것은 뿌리가 사그라 없어지는 달맞이입니다. 꽃은 꽃차로 마실 수 있고요. 꽃밥을 하여 먹을 수도 있는 것이랍니다. 또한 이 씨앗, 씨앗을 채종하여 기름을 짜서 먹을 수도 있는 것이지요. 우리 건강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되는 달맞이입니다. 달맞이. 저렇게 꽃이 피고 열매가 맺으면서 이렇게 지금 발화를 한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발화를 하여 겨울을 땅에 착 달라붙어 월동을 하고 내년 봄부터 자라나 꽃이 피고 씨앗을 맺고 자손을 번식하고 사그라드는 것이지요. 자신을 희생하여 많은 자손을 퍼뜨리는 식물의 원리이지요. 달맞이꽃, 이 달맞이 누군가가 얘기했던가요? 길을 가다가 만나면 무조건 채취해와라, 무조건 채취해와서 활용하여라 라고 하였지요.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감마리놀산이 풍부한 것으로 리놀산, 리놀렌산, 아리키돈산과 필수 지방산이 풍부하여 혈액을 맑게 하는데 최고, 최고라고 하지요. 고혈압, 고혈압, 당뇨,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감마리놀렌산은 오메가육 지방산의 일종으로 반드시 식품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이랍니다. 불포화 지방산으로 혈당 강하, 항염증, 항암작용, 체중 감소, 골다공증 예방에도 아주 좋은 것이지요. 이 달맞이꽃, 달맞이꽃의 어린 잎, 아까 본 고 새순을 나물로 먹을 수 있고요. 또한 뿌리를 채취하여 나물로 먹을 수 있지요. 꽃은 꽃차로 마시고 또한 이 꽃을 기름에 튀겨서 먹으면 정말 맛있답니다. 당연히 꽃을 밥으로 할 수도 있지요. 뿌리를 말려서 차로 마시면 재치기, 콧물, 건고를 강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풍사를 몰아내어 습사를 없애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술을 담가 약술로 마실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요 달맞이 꽃을 조금 채취해 가볼까요? 요것은 달맞이 씨앗을 채취해 온 것입니다. 달맞이 씨앗이 아직 덜 익었지만서도 꽃을 꽃차로 마실 수 있고 뿌리, 잎줄기 차로 마실 수 있다고 했는데 씨앗은 그런 말이 없는데 한번 씨앗을 말려서 차로 마셔보려고요. 그러면 물에 시, 그 오메가식스가 우러나서 마실 수 있는 것이 아닐까요? 어쨌든 한번 시도해 보는 것이지요. 손질하여 일단은 조금 후 차로 한번 마셔 보겠습니다. 달맞이 꽃차 만든 것입니다. 꽃차, 꽃차를 따로 달여서 마시고 요 씨방, 씨방 따로 하려고 그랬는데 같이, 같이 넣고 차로 한번 달여 보겠습니다. 요렇게 말려진 것을요, 커피포트에다 넣고 두 번 달여 봅니다. 어디 볼까요? 요렇게 해서 넣어주고요. 씨방을 많이 넣겠습니다. 씨방을 많이 넣고 일단은 요것도 씨방 전체 말린 것입니다. 한번 끓으면 식힌 다음에 또 한번 끓일 수 있는 것입니다.
달맞이 씨방, 달맞이 꽃 함께 넣어서 끓인 차입니다. 길을 가다가 달맞이 꽃을 만나면 무조건 채취해 오라고 했는데 어디 한번 맛을 볼까요? 달맞이 꽃은 생각보다 노란색이 잘 우러나는 것은 아니더라고요. 꽃차로 마셔도 정말 미세하게 색이 나오는 것이 달맞이 꽃입니다. 어디 한번 마셔볼까요? 음, 이렇게 들으니까 조금 더 색이 있는 것 같지요? 음, 특별하게 뭐 맛이나 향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서도 건강에 엄청 좋다고 하니까 어, 이거 생각보다 전초 지금 꽃이 피고 씨방이 맺히고 할 때 전초를 채취하여 차로 달여 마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와, 이거 조금 더 채취하러 가야겠어요. 음, 씨가 너무 잘 자래갖고 씨앗 채취하여 기름 짜기도 참 애매했는데 아, 이렇게 차로 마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달맞이 꽃, 달맞이 씨방, 달맞이 전초 차로 마시는 것으로 낙찰입니다. 음, 일단 한번 꾸준하게 마셔보겠습니다. 오늘은 달맞이 꽃, 달맞이 뿌리, 뿌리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언제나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